안녕하세요. 정택주 목사입니다. 여기는 요코아미쵸 공원입니다. 관동대지진 기념박물관이 있는 곳이죠. 관동대지진은 천구백이십삼 년에 도쿄에서 일어났었던 수도 바로 밑에서 일어나는 수도 직하형 지진인데요. 이 관동대지진 때문에 도쿄에서 화재가 일어나서 정말 많은 사람들이 지진과 불로 타 죽었습니다. 이 박물관 일 층에는 관동대지진으로 죽은 사람들 혹은 그때 일어났었던 참상들에 대한 물건들이 전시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층에는 이 차 세계대전에 대한 기록들과 또 사진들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네, 일 층에는 지진, 이 층에는 전쟁. 근데 우리 예수님께서 예언하신 말세의 징조 중에 하나가 바로 전쟁과 지진이죠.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지진보다는 거의 전쟁에 큰 위협을 느끼고 있는데요. 우리나라는 아직 휴전 중이죠. 그리고 일본은 실제로 세계대전을 참여한 나라이기도 하고요. 예수님께서 앞으로 전쟁과 지진이 있을 것이다, 이렇게 예언을 하셨는데 지금 우크라이나랑 러시아 전쟁이 진행 중이고요. 이게 또 세계대전으로 번질 가능성 속에서 지금 이렇게 제가 여기 와가지고 영상을 만들고 있습니다. 왜 일본이 심판을 받게 되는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놓고도 은혜를 은혜로 여기지도 않고 또 하나님을 찾지도 않고 그러면서도 이렇게 자기들의 이 재앙은 기억을 하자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리고 저쪽에는 재앙으로 죽은 사람들의 영혼을 위로하는 위령당이 이렇게 있습니다. 잊지 말자는 거겠죠? 아, 이런 것을 잊지 말자고 하면서 성경에 또다시 말세에 기근과 전쟁과 지진이 있을 것이다 라는 예언에 대해서는 또 명심하지 않으려고 하는 모습도 역시 아이러니한 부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미국이 허락한 자유에서 일본이 자유민주주의를 누리면서 굉장히 큰 경제 발전을 이뤘는데, 이렇게 보니까 이제 이 차 세계대전을 사실 자기들이 일으켜놓고도 이렇게 이 차 세계대전에서 이제 미국의 폭격에 의해서 죽은 사람들의 사진을 전시한다거나 마치 자기들을 피해자인 것처럼 혹은 뭐 참상을 이야기하는 거 좋지만요. 이렇게 자유를 누리고 있으니까 이런 것도 전시하고 기념하고 하는 건데, 여기에 대해서 이제 이 자유를 누가 주셨는가? 하나님을 찾지 않는 일본인들의 모습에 대해서는 한번 일본인들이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여기까지 정택주 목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